네, 안녕하세요. 영화계 구십육 화 시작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다음 주에 드디어 이 주년을 맞이하게 됐습니다. 영화계.
음,
그래서 저희가 많은 청취자분들의 질문과 여러 가지 의견들 취합해서 이 주년 때 방송을 하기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러니 많은 댓글과 메시지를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신상명세는 어떻게 되죠? 이런 것도 좋고 처음에 본 영화로 기억 남는 게 뭐가 있나요?
<laughs> 네.
뭐 이런 것도 좋고 음, 주로 어떤 방법으로 영화를 보세요?
음,
뭐 이런 것도 좋고 음, 다양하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음. 뭐 또는 이런 코너 만들어 보면 어때요?
네, 네,
그런 것도 좋을 것 같고, 저희 통계 내는 거에 있어서 뭐 이런 통계는 어떨까요?
음,
그런 거 의견 주시면은 또 저희가 적극 반영해서 이 주년 때 한번 코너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팟빵 댓글과 페이스북 메시지 또는 페이스북 댓글로 달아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저희 본편에 앞서 최근 본 영화를 이야기 나누는 시간인데, 이름하여 그들 각자 본 영화입니다.
음,
최근에 본 영화를 몇 편 소개하면서 서로 이야기하는 시간인데, 잡담식으로 하기 때문에 굉장히 편하게 말이 오고 갈 것이라는 점 염두에 두시고 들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일단 저는 판타지 영화 위주로 얘기를 하려고요.
어, 판타지?
네, 첫 번째로 아이스 에이지 지구 대충돌, 아이스 에이지 시리즈.
어, 어,
이게 벌써 다섯 번째 나온 거라고 하더라고.
어, 어,
더빙판을 봐서. 근데 오랜만에 배한성 성우 있잖아.
음, 음, 그치.
가제트랑 옛날에 아마데우스 모차르트 더빙했던 성우분.
어,
어, 근데 크, 명불허전이더라고.
음,
그리고 이번 작품이 성우들의 힘을 많이 줬더라고.
어.
꽤나 메이저 성우들을 많이 써서 그런지 애니메이션 자체는 사실 크게 볼 게 없거든?
그렇지, 아이스에이지 뭐.
그, 그치. <laughs> 동물들이 나오는데 운석이 지구에 떨어지면 동물들이 멸종된다.
어, 음,
그것을 동물들이 힘을 합쳐서 막아보자. 그런 내용이야.
음,
내용 자체는 별로 볼 게 없었는데 어우, 성우분들이 연기가 장난이 아니더라고.
음,
그래서 그 재미로 봤고, 그거 보면서 드는 생각이 확실히 우리나라는 아직 더빙에 있어선 배우들이 성우를 능가하지 못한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
음, 음, 어. 어, 뭐 그렇지.
음.
애초에 배우하고 성우를 분업화시킨 나라다 보니까 그럴 수밖에 없지.
그리고 최근에 봤었던 것 중에 서울역이라는 작품이 또 있었는데 배우들이 더빙을 했지.
어, 어,
심은경 배우라든지 이준 그리고 류승룡 이렇게 더빙을 했었는데, 아, 심은경 우는 장면도 어색하고 아직 성우들을 못 당해내는구나 우리나라 배우들이 외국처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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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음,
그런 점이 걸리더라고.
음. 문제가 있는 거지, 사실. 요즘은 그런 시대가 아니지만 후시도금하는 시대면은 발연기했을 거란 얘기 아니야? 음, 음.
음, 그렇게도 볼 수 있겠네.
더빙 연기 자체가 연기의 일부인데 그것만으로 감정 연출하고 이런 거가 어색하다는 거지.
음,
그거는 뭐 역량 부족이라고밖에 볼 수가 없고.
음, 음.
음.
스미스는 어떤 영화를 봤는지.
저는 리버티 밸런스를 쏜 사나이라는 영화를 봤습니다.
리버티 밸런스?
음, 존 포드의 작품 중 하나인데 서부극인데 주인공은 정치가로서 성공한 인물이 이 인물이 오랜만에 옛날에 자기가 이런저런 사건들을 경험했던 마을로 돌아오게 되는데 계기가 그 자기의 친구가 죽어서거든.
어, 네. 음, 어.
근데 이 친구하고 어떤 something이 있었는지를 플래시백을 통해서 얘기하는 건데 이 사람이 원래 젊은 시절에는 혈기왕성한 변호사였어.
아, 음, 어,
그래서 공부를 마치고 마을로 온 거야. 근데 마을로 오다가 리버티 밸런스라는 갱스터한테 존나 두들겨 맞고서 굴욕을 당하고 무참하게 짓밟혀서 오는 거지.
음, <laughs> 어,
그래서 어찌어찌 마을에 와가지고 처벌을 하려고 하는데 뭐 처벌은 개뿔. 이 마을은 그 갱스터가 지배하다시피 하는 마을이고 보안관은 그냥 술 처먹고 마을 사람들하고 수다나 떠는 씹퇴물이고 유일하게 치안을 컨트롤할 수 있는 게 총잡이 존 웨인이거든.
아, 음, 음,
존 웨인은 주인공에게 충고를 해. 너 같은 칼리지 보이 법대생은 이거는 해결 못할 일이라고, 이거는 총으로 해결해야 되는 일이라고 그런단 말이야.
어,
근데 이 주인공이 벽창호라서 나는 법을 전공한 사람이고 변호사고 법의 지배를 실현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총으로 저 새끼를 심판하는 걸 난 받아들일 수 없다 하면서 고집을 부려.
어, 네, 음,
그래가지고 어떻게든 합법적인 절차에 따라서 이 리버티 밸런스라는 갱을 처벌을 받게 하기 위해서 노력을 하지.
음,
근데 결국에는 그런 노력들이 실패하고 물리력으로 어떻게든 이 리버티 밸런스라는 갱을 제압해야 되는 상황이 오는데 그런 상황에서 벌어지는 각 인물들의 관점의 갈등 그런 게 상당히 흥미로웠고 여기서 굉장히 재밌는 요소가 있는데 주인공이 그 마을로 와서 히로인과 눈이 맞는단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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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 마을이 워낙 촌구석이라서 다들 문맹이야.
음, 음, 어,
그리고 히로인도 마찬가지지. 근데 이 주인공이 리버티 밸런스라는 이 갱을 잡기 위해서 법조문을 이거저거 뒤지던 찰나에 그럴듯한 조항을 발견했어.
어, 어,
그래서 고무돼가지고 히로인한테 이 조항을 보라고, 이거면은 리버티 밸런스를 깜방으로 쳐넣을 수 있다고 이러는 거야.
음,
근데 히로인이 읽지 못하지.
음,
주인공이 아니 왜 이거 안 읽냐고 그러니까 부끄러워서 야 나는 학교를 안 다녀가지고 그런 거라고 그런단 말이야.
음,
근데 이 주인공이 좀 눈치가 없어.
음.
그러니까 어?
아,
학교를 안 다녔다고? 그럼 글자를 모른다는 얘기야? <laughs> 이렇게 존나 크게 얘기를 해.
어, 그래갖고,
그래서 히로인이 수치심을 느껴가지고 주인공은 당황해가지고 몰랐어.
어,
설마 글자를 모를 줄은. 내가 다음부터 너의 글자를 가르쳐줄게 하면서 <laughs> 친해지는 뭐 이런 장면이 있는데 이런 것도 재밌고.
어, 어. 주인공 성격이 확 보인다. 굳이 물리력으로 심판하지 않고 끝까지 고집하는 것도 벌써 성격이 보이네, 어느 정도.
어. 그러니까 이제 세상 물정 모르는 칼리지 보이가 어떻게 정치가가 되어가는지 그런 과정도 보여주고 여러 가지로 재밌어.
아, 음.
미국 옛날 작품은 그런 얘기가 많은 것 같아.
어, 어,
그러니까 체제, 사상, 사람들의 신념 그런 거에 집중해서 보여주는 뭐 성난 십이인의 사람들 그것도 마찬가지고 그런 거 보면 신기한 것 같아.
음, 음, 어,
우리나라는 그런 거 잘 못 다루니까.
어. 그러니까 사실 이게 다뤄지는 게 그렇게 정교하진 않아.
음,
근데 원형 서사적인 측면이 있다는 거.
음,
여러 가지 숱한 작품들과 연결이 되는 음, 고전서라 보는 그런 느낌이 있지.
음,
음, 육십이 년도.
음. 몇 년대 작품이에요? 알겠습니다. 저는 또 하나의 판타지 영화를 본 게 장르 감독님의 춘몽을 봤는데 이 영화를 감히 제가 어떻다 저떻다 얘기하기 어려워요.
음, 어, 음,
끝으로 갈수록 내용이 굉장히 이상하게 꼬이면서 영화 내내 뭔가 무언가를 던져주는데 저는 해석을 못 하겠어요.
어, 음,
정말로.
어,
그래서 제가 스미스가 한번 보고 다음에 그들 각자 본 영화 시간에 한 번 정도 내 생각은 이렇다라는 이야기를 해줬으면 하는 나름의 바람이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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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이 영화 재밌던 게 한예리 배우가 나오고 한예리 배우의 남자로 세 명의 배우가 나오죠.
음, 음,
양익준, 박정범, 윤종빈.
음,
근데 세 배우가 전작에 있었던 캐릭터의 모습을 그대로 가져왔어요.
음, 음,
양익준은 똥파리, 박정범은 무산일기, 윤종빈은 용서받지 못한 자에서 이등병.
음, 음,
그 세 명의 캐릭터가 거의 그대로 이 영화에 나와.
음,
그거 자체가 너무 재밌어, 일단.
음,
일단 박정범은 북한에서 넘어온 사람이니까 이 두 명이 졸라 놀려.
음,
야, 이 빨갱이 새끼야 이러면서. <laughs> 그러니까 저 빨갱이 아니에요 막 이러면서.
어,
그리고 박정범이 일 년 동안 일했는데 육 개월밖에 안 주는 거야.
음,
그래서 조울증이 생겨.
음,
그래갖고 얘네들이 하도 놀리니까 여름 바다 있는데 갑자기 지나가던 행인을 졸라 때려. 그래서 왜 때리냐 그러니까 자기 돈 떼먹은 사람이랑 비슷하게 생겼다고 뭐 그런 것도 있고.
음, 음,
하여튼 캐릭터 자체가 세 명이 너무 재밌고 연기력이 굉장하기 때문에 볼 맛은 있는데 해석하기 어렵다.
음, 음,
전체적인 연출 자체가 홍상수 감독의 느낌이 굉장히 많이 나거든.
음, 음,
대화 위주로 이루어져 있고 카메라 구도가 엄청 급박하게 바뀌는 것도 딱히 없고, 그런데다가 이 네 명의 관계가 기묘한 느낌도 나고 해석하기가 어렵다라고 생각을 해서 많이 찾아봤는데 납득할 만한 해석이 나오진 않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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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한번 스미스가 보고 한번 얘기해줬으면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네.
또 재밌었던 게 웰컴이라는 프랑스 영화. 이건 이천구 년에 나온 작품인데 이주 노동자 불법 체류자에 대한 이야기야.
웰컴. 음.
그러니까 주인공은 이라크에서 프랑스로 밀입국한 소년이지.
음. 음.
근데 이 소년이 왜 프랑스로 밀입국했냐면은 여자친구가 가족들과 함께 영국으로 이민 가 있어.
음.
여자친구를 따라서 영국으로 가고 싶은데 갈 방법이 없으니까 일단 프랑스까지 온 거야. 프랑스에서 영국으로 가는 방법을 찾으려는 거지.
아. 밀입국해서?
어.
아.
처음에는 브로커에게 의지해가지고 트럭에 숨어서 영국으로 가려고 해.
음.
근데 단속반에 걸려.
허.
그래서 프랑스에서는 불법 체류자가 되지.
음.
근데 이 상황에서 생각해낸 방법이라는 게 도버 해협을 수영으로 건너가자.
아니, 조오련이야? <laughs> 어.
어, 딱 그거지. 근데 존나 진지하게 그걸 생각하고서 수영장에서 맨날 수영 연습을 해.
어. 어.
어.
근데 그걸 본 수영 강사가 아, 이 새끼는 뭐지?
어.
왜 이렇게 수영 연습을 열심히 하지?
음.
서로 사연을 물어보고 하면서 친해진단 말이야.
음.
그러면서 이 수영 강사가 이 소년에게 동정심을 느끼고서 수영을 가르치게 되는 뭐 이런 내용이야.
얘기만 들었을 땐 힐링 무비 느낌이 납니다, 뭔가.
응. 근데 프랑스 지금 존망 상태다.
음.
불법 체류자에 대해서 너무 단속이 심하다. 뭐 좀 온정적인 시선이 필요하다.
음.
이런 메시지가 암묵적으로 있는데 그게 그렇게까지 전시되진 않고 어, 전면에 그렇게 드러나는 건 아니고 음, 이 두 사람의 관계에 더 집중하는 어, 뭐 그런 영화고 상당히 <laughs> 재밌었어.
어. 음. 음. 조련이네, 진짜. <laughs> 오랜만이다. 어. 그 다음 저는 마지막으로 본 영화가 미셸 공드리 감독의 무드 인디고를 봤습니다.
어, 음, 아,
일단 포스터가 굉장히 인상적이라서 두 명의 남자 여자 주인공이고 배경이 화려하고 동화 같은 느낌이 나서 어떤 작품을 만들었을까 한번 봤는데 남녀 사랑 얘기긴 한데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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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여태까지 해왔던 판타지적이고 동화적이고 그런 느낌의 결정체라고 들 정도로 영화 처음부터 끝까지 그런 기교가 다 묻어나 있는 거야.
음, 음,
영화 시작부터 요리사가 티비에서 요리를 하는데 요리하다 말고 냉장고에서 갑자기 그 요리사가 나와갖고 음식 재료를 준다든지 장어구이를 한다 그랬는데 수돗물을 딱 트니까 장어가 막 나와.
어, 어,
그리고 그 장어를 잡으려고 그러니까 장어가 쏙 들어가.
어, 어,
다른 수도꼭지에서 또 나와. 그리고 그거 잡으려고 하니까 또 쏙 들어가서 다른 데서 나오고.
음,
그런 아기자기하고 동화 같은 느낌의 미셸 공드리 작품인데 여러 가지 소재 자체는 이쁘장하고 재밌었어.
어, 음,
예를 들어서 주인공이 칵테일 피아노를 만들었어.
음,
칵테일을 만들어주는 피아노야.
음,
메이저 코드를 연주를 하면은 되게 상큼하고 달달하고 맛이 칵테일에 섞여.
음, 음,
마이너 코드를 치면은 깊고 진한 우울한 맛이 섞이는 칵테일을 만들어주는 칵테일 피아노 같은 게 있었고, 또 두 남녀가 사랑스럽게 데이트를 하는데 구름 기계 같은 걸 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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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그 구름 기계가 도시 전역을 쫙 돌아다녀.
어,
그러다가 어떤 터널에 딱 내려와. 그래서 그 터널에서 둘이 이쁘장하게 키스를 하는데 그 구름이 두 명의 모습을 폴라로이드 사진기로 딱 찍어가지고 뭐 사진기를 바로 사진이 나와가지고 둘이 보고 좋아하는 그런 재기발랄하고 재치 있는 장면들로 점칠돼 있긴 한데 그게 너무 심해.
어, 음, 어, 어, 음,
진짜 너무 진짜 갈 때까지 너무 많이 가가지고 후반 갔을 때는 두 시간이 안 되는 영화인데도 너무 지치더라고, 심적으로.
음, 음,
그래서 많이 아쉽다라는 <laughs> 생각을 했어. 그러니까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은 아이셔를 맨 처음에 먹으면은 약간 시큼하고 달면서 톡톡 튀잖아.
음, 음, 어, 어,
근데 그걸 두 시간 내내 먹는다고 생각하면은 입이 괴롭잖아.
어, 음,
그런 느낌이었었다. 음. 그래서 아, 미- 미셸 공드리 이 감독이 미국 갔다가 이제 프랑스로 다시 돌아가서 만든 작품인데 미묘하더라고.
아이셔네. 음, 음,
이터널 선샤인 같은 훌륭한 작품도 내놨는데 내가 볼 땐 조율을 해줄 수 있는, 이 사람을 좀 자제시킬 수 있는 공동 감독을 만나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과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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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는 그리고 테넌트라는 작품을 봤는데, 테넌트.
탤런트? 테넌트.
음, 하숙인이라는 뜻이죠.
음,
음, 로만 폴란스키 감독의 작품인데 상당히 섬뜩하지.
음, 음,
보통 아파트 삼부작이라고 해서 로즈메리의 아기하고 방황하고 테넌트를 같이 묶는데, 이야기를 소개하면은 로만 폴란스키 본인이 주인공 역할을 맡아서 새로 방을 얻어 하숙을 하고 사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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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자기 전 거주자가 투신 자살을 시도한 거야.
음, 아,
그래서 섬뜩하다 싶어가지고 그 사람에게 병문안을 가지.
음,
그런 만남을 가지고 나서 이 주인공이 집에 돌아오는데 계속 다른 거주민들하고 트러블이 나는 거야.
음, 음,
근데 이 사람이 소심하고 샤이한 성격이야.
음, 어,
그래서 남들이 자신에게 막대하고 거칠게 대해도 어지간하면은 그냥 참아 넘긴단 말이야.
음, 음,
그리고 별다른 항의도 잘 못하고 그러면서 계속 손해만 보고 사는 뭐 이런 타입인 거지.
음, 음,
그런 과정들이 반복되면서 이 사람이 점점 미쳐가.
어,
음, 그리고 자신의 전 거주자처럼 행동하기 시작한단 말이야.
음,
여장을 하고 화장을 하고 그러면서 이 아파트 거주민들이 나를 자살한 여자로 만들려는 음모를 꾸미고 있어 라고 정신착란에 빠지는 뭐 이런 내용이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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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게 상당히 <laughs> 재밌는 게 다세대 주택이나 아파트 사는 사람들은 층간소음에 굉장히 예민하잖아.
그치.
그리고 이웃들과 트러블 겪을 일도 많고, 물론 목소리 높여가면서 싸울 수 있는 일이지만 항상 그렇게 하는 거는 사- 자기에게도 소모적인 일이잖아.
음, 그치.
그리고 얼굴 붉히고 오만 싶어하는 사람이 어딨어.
음,
그러니까 갈등을 회피하고 적당히 마무리하고 이러기 쉽단 말이야.
음,
근데 그 과정이 이 사람에게 오는 스트레스로 표현이 된다는 거지.
음,
아파트에 거의 모든 인구가 몰려 사는 한국인들하고 굉장히 잘 맞아떨어지는 부분이 아닌가 싶어서 어, 인상적이었어.
어, 그치. 아무래도 요즘엔 층간소음 때문에 살인도 나고, 음,
어, 어. 음. 이게 또 로만 폴란스키 감독은 공포 영화의 거장이다 보니 이- 이게 호러한 인상으로 다가오는데 상당히 재밌어.
음. 그 잠깐 얘기만 들어서는 아파트에 대해서 한정 짓는 게 아니라 확장해서 다른 의미도 가져갈 수 있겠다는 생각이 지금 듭니다.
그치? 어,
그러면은 오늘 저희가 소개드릴 영화는 이 정도.
음.
그들 각자 본 영화 시간 이 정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화 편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